음. 음. 안녕, 난 호기야. <laughs> 호기. 핑크퐁.
자, 엠, 피, 으, 비 모임을 만났어요. 파, 펴, 퍼, 펴, 포, 표, 푸, 퓨, 프, 으, 피. 푸들 아줌마의 포동포동 피자를 소개합니다. 음, 피자 냄새.
피피피 피망을 팍팍 썰고 양파도 팍팍 썰고 반죽을 쭉쭉 펴서 피자 만들자. 파파파프리카도 한번 넣어볼까요? 아삭한 채소 피자 완성!
완성!
우와, 진짜 맛있어. 피자가 정말 푸짐해요.
<laughs> 하지만 우리 가게에서 제일 유명한 피자는 바로 이거지요. 포포포 포도를 팍팍 넣고 파파야도 팍팍 넣고 반죽이 쫄깃한 피자 만들자. 파파 파인애플도 한번 넣어볼까요? 달콤한 과일 피자 완성!
완성! 피자 냄새가 퍼지며 모두들 줄을 선다네. 푸들 아줌마의 피자.
피자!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